아파트 단지에서 버스 정류장으로 바로 통하는 쪽문이 있는데 이걸 이용하지 못해서 1km가량 돌아가야 한다면 어떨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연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영 기자 현장에 다녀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 수원시 한 신축 아파트인데요. 4,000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례입니다.
예, 4,000세대면 굉장히 대단지인데 많은 주민들이 계실 것 같고 쪽문 하나만 닫혀 있어도 불편을 겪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쪽문 하나 닫혀 있는 게 큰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말씀하신 대로 사실상 정말 많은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겁니다. 아파트 주민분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입주민들이 4,086세대예요. 사실상 이렇게 계단이 있고 바로 옆에 그 버스 정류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픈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남문 쪽으로 해서 한 1km? 1km 정도의 그 거리를 이제 걸어서 오셔야 되잖아요. 사실상 근데 아침 시간에 출근한 그 시간이 정말 그 5분이라도 정말 그 시간이 정말 중요하고 그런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돌아서 와야 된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입주민들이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시고 빨리 개방을 해달라는 그런 요구가 되게 많았어요.
네, 들으신 대로 입주민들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로 이 쪽문이 개방되고 있지 못한 건지 궁금하실 텐데 바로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이 계단 때문에 쪽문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해당 아파트를 들어가는 4개 문 가운데 하나, 북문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이 쪽문은 버스 정류장에 곧바로 통하는 문인데요. 이 쪽문으로 향하는 계단의 경사가 너무 가파르고 또 위험해서 자칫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개방이 안 되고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제가 오르내려 봤는데요. 올라갈 때는 성인이라면 그나마 올라갈 만한데 내려올 때가 문제였습니다. 집중을 하고 천천히 내려와야만 넘어지지 않을 수 있고요. 빠르게 내려오다가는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았습니다. 이 계단의 폭이 성인 발 길이보다도 짧아서 발을 디딜 때 자칫 중심을 잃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랜 기간 불편을 겪고 계셨던 또 다른 아파트 입주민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발이 225인데요.
네네.
내려갈 때 보면은 제 발이 딱 맞죠? 근데 네, 그쵸.
그러네요. 저는 심지어 튀어나오네요. 네.
여기서 바로 끝까지 대고 안 내려가고 이렇게 가게 되니까 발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어머. 네. 네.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아이들이든 특히 남자 성인분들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죠.
네.
폭이 좁아서 계단을 사용하려고 하시는 많은 입주민분들이 이 계단을 보시고 너무 위험하다고 말씀 많이 하세요. 그래서 눈이 오거나 비가 오고 왔을 때 계단이 얼어버리면 아이들이든 노약자든 뭐 젊은 분이든 넘어지거나 크게 부상을 당할 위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안전성의 위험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서 아직 개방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화면상으로도 한눈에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처음에 계단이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가 뭔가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전하게 지으면 될 텐데 저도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취재를 해보니까 이 계단이 안전 기준은 충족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이 지어진 계단이라는 거고 이 시공사 측에서도 만들 때부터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보셨다시피 안전에 문제가 있는 것은 분명해 보였습니다. 주민들의 입주는 지난 2월부터 시작됐습니다. 계단이 완성된 건 입주 이후인 지난 6월인데요. 6월부터 지금까지 약 반년간 계단을 향하는 쪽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답답했던 주민들은 이 위험한 계단 대신 보다 안전한 곡선형 진입로를 만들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요. 이조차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입주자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입주와 동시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준공이 좀 빨랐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이제 조경공사라든가 등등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있었고요. 그 이후로 이제 6월 정도에 완공이 돼서 사용을 하려고 막상 보니 그러니까 안전하지 못한 부분들이 이렇게 보여서 이제 저희 입주민들은 이제 민원을 넣었죠. 그러니까 안전 차원에서 더 보강을 해달라, 램프식으로 해가지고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신축한 아파트다 보니까 원래 있었던 땅들이 아니고 다져진 땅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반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좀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네, 그러니까 해당 지반은 약해서 다른 구조물을 위로 만든다는 게 어렵다는 게 시공사 측 답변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언제까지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었겠죠. 계단이 만들어지고도 반년 가까이 이용하지 못했던 주민들은 국민권익위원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파트 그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버스 정류장과 아파트 단지를 연결하는 계단이 경사로가 너무 높아서 지난 2월 입주 이후에 지금까지 이용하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LH공사에서는 이 계단 경사로가 법적 기준에 적합하다는 의견이었고, 주민들은 노약자나 어린이들이 이용하기에는 경사로가 너무 높아서 안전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행정기관에서는 법상 하자가 없다고 해서 이런 주장과 주민들은 안전대책을 요구하는 주장이 상충돼서 지난 2월부터 지금까지 이용을 못하고 계시는 이런 민원이 있어서 국민권익위원회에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네, 국민권익위는 이 불편하고 위험한 상황에 공감하고 주민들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조정에 나섰습니다. 이 아파트 쪽문을 주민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조정 주체인 LH공사와 관할 지자체인 수원시와 수차례 실무 협의를 진행했는데요. 이를 통해 주민들과의 의견 조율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지난 5일 현장 조정회의를 통해서 최종 조정이 이루어졌는데요. 결과적으로 올해 안에 이 계단에 대해 안전조치를 취하는 것이 결정이 됐습니다. LH가 비용을 부담해서 계단 중앙에 한 번 더 난간을 설치해 손잡이를 잡고 계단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계단 전체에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부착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번 안전조치 이후에 수원시 그리고 팔달구청에서는 지속해서 유지 관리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관계기관 담당자들과 현지를 확인한 결과 법령상의 하자가 없다 하더라도 계단의 높이와 경사로가 노약자와 어린이들 이용하기에는 상당히 좀 위험한 부분을 서로 공감하고 법령을 떠나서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LH공사에서 비용을 부담해서 주민들 편의시설을 추가로 설치하겠다, 이런 의견이 합의가 됐습니다.
네, 비록 새로운 곡선형 진입로를 설치해 달라는 등 주민들의 요구가 완벽히 받아들여진 것은 아니더라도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보다 안전한 계단이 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LH와 지자체 등이 조정에 협조해서 주민들의 편의가 향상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올해 안에 안전조치가 마무리돼서 하루빨리 주민들이 이 쪽문을 통해 보다 편리하게 버스 정류장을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 기자, 잘 들었습니다.